너무나 예쁘고 앙증맞은 박스입니다. <laughs> 체리인 줄 알았어요, 저 이거. 우체국 택배로 잘 도착을 했고요. 이건 다른 게 아니고 농산물 특공대에 주문드린 견과류예요. <laughs> 견과류를 주문드렸더니 이렇게 예쁜 상자에 넣어서 보내주셨네요. 이거는 농산물 특공대의 판매 제품에 대한 안내장이고요. 하루 섭취, 권장 섭취량을 또 이렇게 적어주셨네요. 아우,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처음 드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이렇게 적어주시면 소중한 자료가 될 것 같네요. 감사드리고요. 이것도 판매하시는 거에 대한 안내장이고요. 제가 주문드린 건 아몬드와 호두입니다. 아몬드, 위에는 아몬드고요. 아래는 호두. 어우, 이렇게 꼼꼼하게 포장해 주셨네요. 아래 딱 깔고 위에 이런 식으로 포장 방법이 바뀌었습니다. <laughs> 먼저 분에는 뭐 호두, 아몬드 상관없이 이렇게, 호두 아몬드가 아니었군요. 브라질너가 4차인치인가요? 저번에 주문드렸던 게. 뭐 어쨌든 아몬드, 호두, 브라질넛 4차인치 전부 다 깨짐없이 잘 도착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좋고요. 신선함이, 특히 브라질넛과 4차인치 먹을 때 신선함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해서 재주문해서 먹고 있는 곳입니다. 농산물 특공대 잘 도착했고요. 이번에도 잘 먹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, 사장님.